아까 그분이 제일 어려울 때.
<laughs>
저는 결혼하는데 3년 걸렸습니다. <laughs>
지금 이거는 내빈 명단 별도로 좀 주시긴 하셨는데, 뭐, 누가 와서 이렇게 막 그어주고 하실 건가요?
네.
이렇게.
아마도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어,
그냥 있으면 없는 대로.
농업인 단체장님도 좀 괜찮다. 한 번만 봐주세요.
행사를 계속 하다 보면 문제가 뭐냐면 우리는 준비가 다 돼 있는데 주최 측에서 갑자기 바뀐다든가 이런 것들이 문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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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 시상할 때는 특히 다 파악이 안 돼가지고 갑자기 뭐 하고 사람 안 왔다는 둥, 뭐 이런 거에 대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우리가 대비를 해야 돼.
음, 음, 음.
우왕좌왕하면 안 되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그거를 알려주시면, 알려주실 거잖아요, 그죠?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어쨌든 알고 있는 거하고 모르고 있는 거하고는 큰 차이니까.
<laughs> 예, 예, 그쵸, 그쵸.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이분이 지금 기념식이랑 시상식 둘 다 이렇게 멘트가 있는데 만약에 오셨으면은 1부에서 소개하게 되는데 만약 안 오셨으면은 네, 뒤에서 설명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음, 음, 맞아.
이거는 제가 좀 한 10분 전에 한번 물어볼게요.
이게 뒤에 한 번 더 소개가 있어가지고,
네. 아마 소개를 꼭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이거는 언제 시작하기 한 5분, 예, 예.
네, 그 정도에 아마 확인해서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사 말씀에 있으시다고, 김향수?
인사 말씀 아마 네, 약간 내빈 소개 또 있었던 것 같아요.
내빈 소개.
네.
인사말은 없었던 것 같은데?
네, 인사말 없었고, 네.
여기에 있으셔요, 여기에.
할 때 그 지금 아니 그러니까 준비 갈 때 혹시 안 가면 게 막 아니면 사회자 아나운서님, 우리 수상자들 수상하면 그 위에 있는 게 예식장이다 보니까 수상자들은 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중간으로 통로로 입장하시겠대요.
예.
근데 그 틈이 좀 있어서 그때 멘트를 좀 바이올린 한번 테스트만 한번 해볼까요? 에코도 이따가 넣어드릴게요. 할 때.
원래 사회자가 있는데 사회자한테 멘트 넘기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 많은 분들 시상하시는 분들도 모셨고 그 다음에 저희 중앙회 임원님들 17개 시도 회장님들도 모셨습니다. 예, 준비가 좀 원래 잔칫날 준비하는 거가 한 분 한 분 다 챙겨드리지 못해서 소홀한 부분 있을 수 있으나 좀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 행사 끝나면 저희들이 식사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참석하신 분들 모두 식사 장소 2층에 식사 장소 만찬을 준비해놨으니까요. 식사 마무리하시는 그 순간까지 저희들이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일정대로 잘 준비해서 지도자회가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모습들을 여러분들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빈 입장은 빼고 그럼 내빈 최종 내빈 2명이니까 시작할게요. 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게 될 영광입니다. 오늘 한국농촌지도자 제78주년 기념식과 2025 대한민국 농업대상 시상식의 사회를 맡은 저는 아나운서 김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한국농촌지도자 제78주년 기념식과 2025 대한민국 농업대상 시상식에 참석해주신 내빈과 또 한국농촌지도자 중앙연합회 임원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는 한국농촌지도자 중앙연합회 행사 의례에 따라서 먼저 농촌지도자분들부터 소개됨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한국종합농업단체협의회 상임대표이시며 10만 농촌지도자 회원을 대표하시는 분이시죠. 한국농촌지도자 중앙연합회 노만호 중앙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이 자리에 많은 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지만 모두 제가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한국농촌지도자 제78주년 기념식과 2025 대한민국 농업대상 시상식의 일부 행사인 한국농촌지도자 제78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애국가 제창은 반주에 맞춰 1절만 부르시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과 농촌운동을 하시다가 먼저 가신 선배 농촌 지도자님들의 명복을 비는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국민의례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어려운 농업 환경 속에서도 농업 농촌의 발전과 농업인 권익 증진을 위해 앞장서서 노력하고 계시는 분이시죠. 한국농촌지도자중앙연합회 노만호 회장님의 기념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가을 한 해의 결실을 돌아보는 이 시점에 한국농촌지도자 제78주년.
지침을 준수하겠습니다. 영농작업과 사용한 자재는 일지로 기록하겠습니다. 2025년 11월 5일 한국농촌지도자 중앙연합회 10만 회원.
네, 이어서 기념사진 촬영을 바로 진행할 텐데요. 여러분 잠시만 서주시기 바랍니다. 일어서서요. 네, 수건을 펼쳐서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호를 좀 외치겠습니다. 제가 탄소 중립 실천 하면은 여러분께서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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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네, 사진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소 중립 실천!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같이 우리의 결의를 실천하고 서로 격려하는 차원에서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2025 대한민국 농업대상 시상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 순서는 분야별로 진행되는데요. 농산업 분야, 또 농업인 분야, 농촌진흥사업 분야, 지방농정 분야 순서로 진행됩니다. 수상하시는 분들에게는 상패와 부상이 주어지고요. 부상으로 상품권이 증정되겠습니다. 대한민국 농업대상 지방농정 분야 최우수 하동군수 하승철. 귀하께서는 농업 농촌 발전과 농업인의 권익 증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2025 대한민국 농업대상 지방농정 분야 최우수로 선정됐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11월 5일 대한민국 농업대상 시상위원회 축하드립니다. 네, 부상으로 꽃다발과 상품권 함께 증정됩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활짝 미소. 네, 카메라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모든 시상 마쳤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우리 농업농촌의 발전과 농업인들의 권익 증진을 위해서 다 함께 노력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한국농촌지도자 제78주년 기념식과 2025년 농업대상 시상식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